안녕하세요. 여러분이 계신 곳이 현장입니다. 현장부동산 TV의 공인중개사 유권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 충북 단양군 매포 평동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저렴한 주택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매물입니다. 제2종 일반 주거지역에 있습니다. 그리고 우선 평수는 대지가 34.4평, 그리고 건평이 18.48평, 그리고 준공이 1994년 9월에 준공돼서 약 25년 정도 됐습니다. 그래서 슬라브 집이라서 그래 튼튼하니까 뭐 리모델링이나 도배장판 정도만 하시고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특징적으로 단양 군 땅을 한 20평가량 이상 사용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추천 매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여기 요 앞에 보이는 비닐하우스랑 이 밭은 지금 주택에서 사용하고 계십니다. 이게 아주 좋은 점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장점으로 또 정자가 하나 있고 바로 주차장이 있습니다. 본 주택은 여기 슬라브 집입니다. 그러니까 주차장도 있고 정자도 있고, 그리고 이게 단양 군 땅이 여기 있습니다. 사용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지상 물건이 이렇게 비닐하우스가 여기 있습니다. 한 보기에는 한 20평 이상가량은 사용하고 계십니다. 현재는 농사는 다른 분이 올해는 지고 계시는데 내년부터는 뭐 오시는 분이 직접 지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징적으로 또 이쪽 편도 주차장입니다. 공영 주차장인데 화장실이 있는 거는 장점일 수도 있고 단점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비닐하우스, 폐비닐 모으는 곳이 있어서 요거는 조금 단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에 이거 단양 군 땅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차장이 집 앞에 붙어 있는 건 아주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 주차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앞부분에도 있고 뒷부분에 있습니다. 두 군데나 주차장이 있고 이렇게 비닐하우스까지, 그리고 이 안에 나무도 직접 다 처음 지으실 때부터 나무를 이렇게 직접 지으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텃밭도 있으니까 아주 좋습니다. 그럼 실내 들어가기 전에 밖부터 보겠습니다. 이렇게 앞에 도로가 집 앞에까지 붙어 있어서 차가 들어오기 아주 좋고요. 이렇게 자, 운치 있게 벤치도 하나 있습니다. 자, 실내로 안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현재 청소를 깔끔하게 해놓은 상태라 집이 깨끗합니다. 보시다시피 방이 우선 하나, 둘, 세 개고요. 거실 겸 주방. 이 주택이라 18.8평 정도지만 그래도 아파트로 치면 한 20평 이상, 20, 한 2, 3평 가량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주방이 좀 예전 주방이지만 그래도 쓰는 데는 지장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주방 옆에 방, 여기는 이렇게 다용도실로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이 좀 큰 편이고요. 사용은 가능합니다. 그 리모델링을 뭐 하셔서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다음은 또 방. 햇볕이 잘 들어서 채광이 좋습니다. 자, 이쪽에서 그리고 거실, 그리고 여기 또 방이 하나 있습니다. 방이 총 3개, 그리고 화장실 하나, 거실이 좀 큰 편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 뒤에서 한번 전체를 방, 화장실, 그리고 방, 그리고 이쪽 편에 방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밖으로 나가서 옥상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주차장이 아주 잘 보입니다. 주차장이 바로 앞에 있어서 여러모로 아주 좋으실 것 같습니다. 텃밭도 바로 앞에 있고요. 자, 그러면 옥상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옥상이 계단이 이렇게 폭이 넓거나 그러진 않고요. 좀 좁습니다. 참고하십시오. 자, 옥수수밭이 아주 잘 보이고, 여기 주차장, 그리고 화장실.
자, 여기 텃밭이 이쪽 편에 나무가 가려 있어서 그런데 텃밭이 한 20평가량 이렇게 바로 붙어 있습니다. 이게 끝집이라 보시다시피 여기 정자, 여기 옆집 담입니다. 정자가 있고 주차장, 화장실, 그리고 텃밭. 저기 또 보이는 매포 중학교가 보입니다. 그래서 뭐 학교 초중이 그렇게 멀리 떨어져 있지 않아서 교육하기도 좋습니다. 매포 초등학교, 중학교가 그렇게 멀리 떨어져 있지 않으니까 교육하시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전체를 한번 보시고요. 저렴한 주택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면 부담 없이 연락 주시고요. 좋은 정보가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